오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5편 4절에서 6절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4절에서 5편 4절에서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아멘. 네, 어제에 이어서 계속 우리는 이제 시편 5편을 보고 있는데, 어제는 기도 응답에 대한 기도 응답을 요구하는 그 삼중적 호소를 1절에서 3절에서 3절까지 얘기했죠. 여호와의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심사를 살펴달라고, 나의 왕 하나님이여 내가 기도하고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달라고, 또 아침에 내가 가장 이른 아침에 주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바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오늘은 그렇게 기도하면서 점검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야 내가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 편에 서야 이기니까. 그러니까 내가 먼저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이제 하나님 백성이 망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아는 지식을 먼저 내가 점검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소극적으로 하나님이 미워하는 거를 파악을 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 하나님이 미워하는 거를 파악을 해놔야 내가 그 길로 가지 않지. 예. 이제 이 부분을 점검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4절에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로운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은 악과 죄악과 함께하지 않는 속성, 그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이 이 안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하나님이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을 온전히 파악해 놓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왜냐하면 인간의 본성은 그렇거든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은 가만히 있으면 선이 되는 게 아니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악으로 빨려 들어가요. 자기도 모르게 타협하게 되고 자기 편한 길로 가게 되다 보면 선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길이 아니라 결국은 <clears throat> 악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현실이기에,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다. 하나님은 악과 함께 있는 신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명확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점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잘 알듯이 죄악이라든지 또 악이라든지 이것은 이 땅에 가장 편만하고 가장 습관적으로 물들여 있는 것들이에요. 인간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출발한 모든 그 인간의 삶의 내용을 전반을 차지하고 있는 이게 죄악과 악이. 그러니까 이제 5절은 그래서, 4절은 그래서 총체적인 거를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인간의 삶의 전반에 그냥 깔려 있어요. 뭐 죄악이랑 악이라는 게 특별히 뭐 살인자나 도둑질하는 자나 사기치는 자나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거는 완전히 간 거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보통 삶에서 그냥 관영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권세 잡은 자들이 항상 이 땅에 그 우리도 숨 쉬는 것처럼 우리 안에 물들어 있는 거, 습관처럼 물들어 있는 거. 그게 뭐예요? 그게 죄악이에요. 그리고 그게 악이에요. 악이나 죄악이나 똑같죠.
그러니까 이제 악한 것이 죄니까 죄악인데, 이 죄악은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그리스도인이지만 날마다 짓고 있는 게 이런 죄악들이에요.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 나를 점검하고 기도할 필요한데, 아주 사소한 것들, 그죠? 왜 누구 사람을 딱 만났는데 저 동네에서 저 사람, 아, 나 저 사람이랑 나랑 좀 안 맞아, 불편해, 슬그머니 피하게 돼. 이것도 죄악이에요. 내가 좀 피곤해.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하고 싶지 않아. 그럼 슬며시 발을 빼. 이것도 죄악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죄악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하나님 이거 싫어한다. 그랬을 때에 이 사절은 총체적인 인류의 죄성을 쭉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와 상관없는 거라고 하면은 우리는 굉장히 교만하죠. 그 다음에 5절에 오만한 자의 자들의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라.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그러니까 오만한 자는 이 인간의 성품이에요. 인간의 <clears throat> 성격 자체가 이미 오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성품 자체가 이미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뭐 따로 이렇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높아지려고 하잖아요. 우리 어딜 가도 드러나야 되고 높아져야 되고 자랑해야 되고, 그래서 심지어 어떻게 해요? 자식 자랑, 손자, 손녀 자랑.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요만한 끈덕지만 있으면 자랑해야 돼요. 학벌 자랑, 돈 자랑, 또 목사님들 가보면 교회 자랑. 아, 교회 자랑 좋긴 하죠. 좋긴 한데 다른 연약한 교회나 그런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자기 교회 좋은 거 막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걸 들었을 때 다른 사람 못하면 상처받거든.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이 오만한 자의 특징이 뭐냐면 상대를 없어요. 상대가 없어요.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저 사람이 상처받지 않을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건데. 그러면 내가 잠잠히 있어야 되겠다. 예수님께서 늘 말석에 앉아라, 자기를 낮춰라, 남을 나보다 낮게 여겨라, 높이라, 이렇게. 이게 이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성품이에요. 오만함은 이 성품이고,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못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왜 올 수 있냐? 예수님 때문에 오는 거잖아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이 오만한 자가 행동하는 게 뭐냐면 행악, 그러니까 행위가 다 악해요. 그러니까 그가 하는 게 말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고 뭐 하는 게 이게 이제 마음속에 있는 게 다 나가는 거잖아요. 나가서 뭔가 그게 악이 되는 거예요.
저도 뭐 그 속에 속하죠. 자꾸 드러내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그런 욕심 있지 않겠어요? 우리 단석교회를 빨리 부흥시켜서 어디에서 잘난 체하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요? 이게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자꾸 점검하고 기도하는 거죠. 그런 말 얼마나 듣기 좋겠어요. 야, 교회가 어려웠는데 김동기 목사가 갖고 교회가 변화되더라. 지금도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소리 참 듣기 좋죠. 그럴 때마다 경계해요. 주여, 주여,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는데 계속 그 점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막 저울질 계속 하는 거예요. 오면은 기분 좋지. 기분 좋지면 어떻게 해요? 그럴 때일수록 속으로 다짐하는 거예요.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왜냐하면 뭔가 성과를 내고 성취를 내면 사람은 잘나고 잘난 체하고 싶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이 없어져요. 하나님이 없어져. 자기가 왕이 되는 거예요. 그게 우상이죠. 예, 이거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십니다. 그러니까 속이는 자, 피 흘리는 자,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는 자. 예. 또 거짓말하는 자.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자는 우리 삶의 내용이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살다 보면 거짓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밖에 없어요. 좋은 거짓말이든 나쁜 거짓말이든 하루에도 거짓말을 수십 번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그러니까 뭐 진짜 저 사람한테 사기치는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나를 속이는 것도 거짓말이죠. 내가 나를 속이는 것도. 그죠? 뭐 여러분이 한번 어제를 한번 돌아보세요. 어제 여러분들 어제 사람과 대화할 때 어때요? 물론 사람의 상처 주지 말아야 되겠다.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안 좋은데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본질이에요. 물론 뭐 너무 정직하면은 또 상처받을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하다 보면은 거짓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도 이제 한전에 가서 뭐 이런 저런 그 행정 업무를 봐야 되는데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보니까 편하게 내가 좀 편하려고 처음에는 교회라고 얘기 안 하다가 나중에 아, 교회인데요, 교회인데요 그랬더니 아 그러냐 그러면 뭐 이런저런 얘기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저 사람을 속이려고 속인 게 아니라 그냥 좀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우리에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4절, 5절, 6절을 남의 얘기라고 생각하면 안 돼. 이게 내 얘기구나. 그래서 뭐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이거 싫어하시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못 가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주님 도와주세요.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오늘은 어제 100이라면 오늘은 80이 되게 해주시고 내일은 70이 되게 해주시고 뭐 또다시 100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 그래서 이런 모든, 그래서 인간은 완벽하게 하나님 마음에 들 수가 없죠. 인간의 힘으로는. 그래서 누가 필요한 거예요? 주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필요. 그러한 주님 안에 온전히 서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하나님 은총의 자리에 우리가 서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거를 점검했다면 이제 하나님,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일들을, 이 행위들을 행동으로 내보이지 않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